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이 식물 군락지 같은데요. 새싹 올라오는 모습이 탐스럽습니다. 이 식물도 상당히 유명한 항암약초인데요. 봄나물이자 약초입니다. 식물명은 짚신나물입니다. 잎의 모양이 짚신을 닮아서 짚신나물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이 잎 하나하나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한방에선 용아초 또는 선학초 등으로 부르는데요. 이른 봄에 이렇게 새싹이 트는 모습이 용의 이빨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요 새싹 트는 모습 보십시오. 이게 용의 이빨을 닮았다 해서 용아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지꽃, 뱀딸기와 잎의 생김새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요. 특히 양지꽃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네, 비슷한 양지꽃하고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양지꽃도 이렇게 이 끝에 세 장이 있고요. 그 밑으로 두 장, 두 장씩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짚신나물은 이렇게 두 장씩 있는 사이에 또 이런 작은 잎이 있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보면 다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양지꽃하고 차이점입니다. 양지꽃은 그런 작은 잎이 없습니다. 이런 특징을 알아두시면 양지꽃과의 구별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차이점은 이게 작년에 묵은 줄기들입니다. 거의 1m 정도까지 이렇게 크게 자라는 식물인데요. 그러나 양지꽃은 줄기가 위로 서지 않고요. 가는 덩굴 형식으로 사방으로 뻗어 늘어져 가지고 꽃이 피고 덩굴 길이는 30에서 50cm 정도로 작습니다.
이 짚신나물은 봄나물로 식용하는데요. 데쳐서 무치거나 볶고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나물 맛은 그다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식물은 약초로서 상당히 유용한 식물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짚신나물은 한약명을 용아초 또는 선악초라고 하는데요. 뿌리 포함 전초를 약재로 쓸 수 있고요. 맛은 쓰고 떫으며 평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이 약재는 항암작용이 탁월한 것으로 새롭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의 효능이 있는데 정상세포는 보호하고 암세포에만 작용해서 100% 가까이 암세포 억제 효과가 있는 항암약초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혈당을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심혈관 및 평활근에 작용해서 심장을 튼튼히 하고 혈압 강하작용도 있습니다. 고산병에도 효능이 있는데요. 심장박동을 증가시켜서 심장 근육의 손상을 회복 개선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이 짚신나물은 또한 몸이 허약하거나 양기가 부족한 사람이 꾸준히 달여 마시면 양기를 높이고 정력이 강화되는 약초입니다. 수렴성 지혈작용이 뚜렷하여 각혈 및 토혈, 소변출혈, 대변출혈, 자궁출혈과 코피, 월경과다 등 각종 외상 및 몸속 출혈 증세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항균작용과 항염증, 살충작용이 있습니다. 위궤양, 장염, 구내염, 류머티즘, 감염성 식중독, 요도염, 이질, 설사, 습진 등의 효능이 있고요. 진통작용도 있습니다. 우울증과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약초고요. 꾸준히 복용하면 오장이 편해지고 몸이 건강해지는 탁월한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줄기들을 보듯이 이 짚신나물은 다년초로서 뿌리가 상당히 큽니다. 이용 방법은 전초를 뿌리째 말려가지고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여러분, 오늘 짚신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